지난달 주요 소식입니다. 2018 하계수양회 준비총회, 가평교회당 입당식, 문경교회당 입당식, 서안산교회당 입당식, 화성남양교회당 입당식, 스페인 말라가 교회당 입당식, 칠레 이끼케 교회당 입당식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생명의말씀선교회 6월 소식입니다. 푸르름 가득한 신록의 계절 6월, 연초에 세웠던 다짐들을 되새기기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국내 선교 소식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잔치죠. 전국에서 치러진 대전도집회 소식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대집회 기간 동안 이제 직장 동료를 인도하게 되었는데요. 교회에 관련된 이야기를 함께 나누다가 이번 집회 기간이 특별히 있어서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히 말씀을 듣겠다고 하셔서 말씀을 듣게 되셨습니다.
제가 이제 구원받고요. 하나님 안에 살다 보니까 가족들을 구원을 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한 10년 전서부터 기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10년 전에 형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해가지고요. 그동안 한 10년 기도한 가운데 이번에 이제 말씀을 듣게 됐습니다.
많은 형제자매님들의 수고와 기도로 준비된 대전도 집회. 5월 14일부터 6월 2일까지 전국 63개 교회에서 대전도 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25명 가운데
이 말씀은 지금부터 약 2600년 전에 기록됐다.
형제자매님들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많은 분들이 참석했는데요.
사람은 육체가 전부가 아니고 육체 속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말씀을 통해 죄인임을 깨닫고 주님 앞에 나와 구원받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와보니까 제가 그동안에 계속 궁금해하고 그렇게 했던 게 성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다 알고 싶었어요, 그때부터. 그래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계속 나갔어요.
그 전날 지옥불을 이야기를 할 땐 정말 잠이 안 올 정도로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어떤 방법을 통해서 내가 회복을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전부 피 흘리며 그 피와 피값으로 다 이렇게 사하셨다라는 것에 정말 어제는 이제 빛이 좀 보이더라고요.
새롭게 구원받은 분들이 주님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번 달 세계선교 소식입니다. 언제 들어도 반갑고 행복한 소식, 멕시코 빠추카 사군 선교 소식 함께 보시겠습니다.
멕시코 수도 멕시코시티에서 2시간 떨어진 곳, 빠추카 교회 전도 집회에 선교팀이 함께했습니다. 빠추카 교회는 2012년 5명으로 시작하여 현재 70여 명이 넘는 형제자매님들이 말씀을 배우고 복음을 전하는 교회로 성장했습니다. 5월 22일부터 27일까지 진행된 전도 집회에는 매일 20명 이상의 새로운 영혼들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집회를 위해 모든 성도분들과 선교팀이 마음을 모으고 참여했습니다. 4일 이상 꾸준히 참석하신 분 중 10명의 영혼이 거듭났고 주일 성찬식까지 함께했습니다. 새로 거듭난 영혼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며 더욱 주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시간이었습니다.
La cruz por mí y por todos ustedes. Y yo sé que Él vive en mí y sé también que si yo cometo pecado, en el futuro incluso, ya está perdonado por el sacrificio de nuestro Señor Jesucristo, por su sangre que vive en nuestro corazón. Y bueno, pues yo deseo que todos tengan este mismo gozo.
집회 기간 중 선교팀은 빠추카 교회 여러 형제자매님 댁을 방문하였습니다. 한 분 한 분 간증을 들으며 주님의 은혜에 더욱 감사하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주일 오후에는 사군교회를 방문하여 함께 말씀을 듣고 교제했습니다. 약 30여 명이 함께 모이고 있는 사군교회는 새로운 교회당을 위해 부지를 매입하고 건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교팀은 건축이 진행되고 있는 뿌에블라 선교센터 부지를 방문하였는데요. 앞으로 이곳에서 복음이 전해질 모습을 상상하며 기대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파추카 교회, 사군교회를 비롯하여 멕시코 전역의 많은 교회에서 복음의 역사가 더 크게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이번 달부터는 성도님들의 기도와 희생으로 더 큰 역사를 준비하고 있는 갈릴리 수양관 소망관 건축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누군가에겐 영생의 기쁨을, 누군가에겐 교제의 추억과 전도의 기쁨을 주는 공주 갈릴리 수양관. 갈릴리 수양관은 매번 가장 큰 수양회가 열리며 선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데요. 해를 거듭할수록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이곳 갈릴리 수양관에서 주님께서는 우리의 소망을 가득 담을 넓은 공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2017년 여름, 새로운 단장을 위해 해체된 소망관이 많은 형제자매님들의 기도와 헌신 가운데 건축되고 있는데요. 약 2년에 걸친 건축 일정 속에 많은 성도님들이 소망관 건축에 모두 힘쓰고 있습니다.
허가 과정부터 모든 그 과정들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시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게 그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우리 전국의 또 해외 모든 그 구원받은 우리 형제 자매들의 그 관심과 기도와 또 귀한 물질이 지금 함께 이제 어우러져서 엄청난 그 역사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저곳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오셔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다 살리는 그런 놀라운 그 역사가 있을 것이니까 감동이 일어나고.
많은 형제자매님들의 헌신과 기도로 하나님께서 함께 역사해 주셨고 그 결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소망관 건축. 앞으로도 기대 이상으로 함께해 주실 이곳에서 더 많은 영혼이 건져질 새로운 소망관을 위해 형제자매님들의 기도와 헌신이 필요합니다.
다음 달 주요 일정입니다. 2018 대학생 여름 수련회가 6월 24일에서 6월 27일까지 갈릴리 수양관에서, 전국 중고등부 교사 수련회가 6월 29일에서 6월 30일까지 갈릴리 수양관에서, 29기 사무엘 학교가 7월 2일에서 7월 7일까지 서울중앙교회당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세계선교 일정입니다. 아메리카 대륙의 미국 서북부 하계수양회, 미국 서부 하계수양회 및 하와이 선교, 미국 중부 하계수양회, 멕시코 에까떼뻭 이스깔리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시아 대륙의 스리랑카 선교, 몽골 서부권 하계수양회, 몽골 농아인 하계수양회, 몽골 준하라 선교, 한몽 청년수련회, 필리핀 전도인 부부수련회, 필리핀 까가얀데오르 선교, 베트남 하노이 선교, 캄보디아 시엠립 선교, 일본 동경신주쿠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유럽 아프리카 대륙의 스페인 꾸엔까 선교, 아프리카 가봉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선교사 파송 소식입니다. 전주 북부교회 배석도 목사님이 6월 18일부로 네팔 태초교회로 파송되었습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움을 느끼게 되는 요즘, 더욱 깨어있어 주님 일에 열심하는 하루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6월 선교회 소식이었습니다.